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랑블루입니다. 오늘은 주역타로 세 번째 시간으로 지난 시간에 배웠던 팔 괘의 의미를 확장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 복습을 해봐야 되겠죠. 지난 시간에 우리는 팔 괘를 배웠습니다. 일 번부터 팔 번까지 고유의 번호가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던 거 기억나시죠? 그리고 이미지와 연결시켜서 팔 괘를 한번 배워봤었는데요. 자, 첫 번째 사진 어떤 건지 기억나실까요? 이 문틈새로 바람이 들어와요. 여기 문틈새로 바람이 들어와요. 바람을 의미하는 풍이었죠. 자, 땅 위에 움푹 패인 곳에 물이 고인다고 했습니다. 연못을 의미하는 택이죠. 그리고 양기로 충만한 하늘. 일 번 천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끝없이 흘러가는 물을 형상화했던 거, 네, 육 번 수가 되고요. 그리고 불화자 모양을 본떠 가지고 기억하시라고 했습니다. 네, 삼 번 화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빠직 번개를 나타내는 네, 진괘는 사 번이 되겠죠. 빠지직 번개 치는 것처럼 생겼죠. 그리고 모든 걸 포용하는 엄마와 같은 네, 땅을 의미하는 지는 팔 번이고요. 어, 위에는 양으로 덮여 있고 속은 음으로 채워져 있는 칠 번 산이 있었습니다. 이미지 말고 이젠 글자를 보시고도 바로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오 번은 풍, 택은 이 번, 천은 일 번, 수는 육 번, 화는 삼 번, 뢰는 사 번, 그리고 지는 팔 번, 사는 칠 번. 다 맞추셨나요? 네, 백 점 맞으셨을 거라고 믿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효명도 지난 시간에 우리가 배워봤었는데요. 길게 하나로 되어 있는 건 양효라고 했었죠. 양효는 숫자 구와 관련이 있었고, 두 개로 떨어져 있는 건 음효였었고 숫자 육과 관련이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씩 이름을 붙여보겠습니다. 자, 쭉 긴 양효니까 아, 구가 들어갔겠구나. 그렇다면 이 효의 이름은 구일이라고요? 땡! 왜 틀렸을까요? 지난 시간에 제가 이 첫 번째 있는 것과 마지막에 있는 건 특별한 용어를 쓴다고 했었죠.
초와 상이라는 용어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구, 일이 아니라 초구가 정답이죠. 자, 이제 두 번째 음효니까 육이 들어가야겠죠. 그래서 육, 이, 그 다음은 육, 삼, 그 다음은 육, 사. 여기 다시 양효가 나왔으니까 구가 들어가겠죠. 그래서 구, 오, 마지막은 그렇습니다. 상이 들어가서 상 육이 됩니다. 자, 오른쪽 것도 한번 볼까요? 초 육, 구, 이, 구, 삼, 구, 사, 육, 오, 마지막 상 구까지 다 맞추셨나요? 네, 백 점 맞으셨을 거라 믿습니다. 자, 오늘은요, 팔 괘의 의미를 한번 확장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 우리 배웠던 이 팔 괘는요, 어, 나누어졌던 원칙이 있었죠. 큰 양과 큰 음, 그걸 다시 양과 음으로 쪼개고 그걸 또 양과 음으로 쪼개서 지금 보고 계신 팔 괘가 생긴 거였습니다. 이걸 이제 가족에다가 한번 적용을 시켜보려고 합니다. 양은 남자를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양효 하나, 둘, 세 개가 모여있는 처는 아버지를 의미합니다. 자, 그렇다면 아래쪽에 팔 괘 중에 얘는 뭘까요? 빠지직 번개치는 그렇습니다. 번개뢰가 되겠죠. 두 번째 있는 건 끝없이 흘러가는 물을 의미하는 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위에는 양으로 덮고 있고 속에 음으로 차 있는 산이 되겠죠. 이렇게 세 개의 효가 있을 때는 짝수개로 있는 것 말고 홀수개로 하나가 있는 걸 기준으로 봅니다. 우리가 이 효를 쓸 때 아래서부터 벽돌 쌓듯이 순서대로 올라간다고 했죠. 그렇다면 여기는 양인 남자가 첫 번째, 양인 남자가 두 번째, 양인 남자가 세 번째, 첫 번째 남자, 두 번째 남자, 세 번째 남자. 그렇게 볼 수 있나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보통 장남, 중남, 소남이라고 부릅니다. 자, 음은 여자라고 했었죠? 그래서 음 세 개가 모여있는 지는 어머니를 의미합니다. 자, 이 괘는 어떤 건지 기억나실까요? 문틈새로 바람이 불어 들어와요. 그렇습니다. 바람, 풍이었죠. 자, 이 괘는요? 불, 화자랑 닮았죠. 그래서 불을 의미하는 화, 마지막 연못을 의미하는 택이 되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아까 남자들처럼 한 가지 짝수가 아니라 홀수개로 있는 거 기준으로 갑니다. 그래서 첫 번째 여자, 두 번째 여자, 세 번째 여자. 그래서 장녀, 중녀, 소녀 보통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자, 이 팔 괘를요. 동서남북 방위에도 넣을 수가 있는데요. 동쪽은 진괘, 서쪽은 태괘, 남쪽은 리, 북쪽은 감, 그리고 각각 나머지 동남, 동북, 서남, 서북에도 네 개의 괘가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팔 괘의 방위를 일상생활에 어떻게 이용하면 될까요? 방금 배우셨던 팔 개의 방위와 팔 괘의 가족도 배웠죠? 이 두 가지를 응용해서 주역 인테리어를 하실 수 있습니다. 방금 배웠던 내용을 제가 모아서, 모아서 네, 한 화면에 한번 띄워봤는데요. 처는 아버지를 의미한다고 했었죠. 네, 태는 소녀, 고는 어머니, 리는 중녀, 그리고 소는 장녀, 그리고 진은 장남, 가는 소남, 그리고 감은 중남이었습니다. 각각의 방이고 방위도 정해져 있었지요. 자, 이 중에서 서남 방향인 어머니를 기억해 주세요. 왜냐? 만물상이라는 티비 프로그램에 역학 풍수 전문가 김민철 교수님이 나오셔서 이런 설명을 하셨죠. 어, 침실의 서남쪽이 여자의 자리다. 서남쪽에다가 젊은 시절에 어, 사진을 걸어줘서 좋은 기운을 받도록 하라. 이렇게요. 김민철 교수님은 저한테 주역을 가르쳐 주신 스승님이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팔 개의 방위를 어떻게 인테리어 풍수에다가 적용하는지를 볼 텐데요. 예를 들어 방에 한쪽 벽면이 이렇게 기울어졌다면 기울어진 방향이 동남쪽이라면 동남쪽은 손괘였죠. 거기에다가 손괘를 걸어서 그 기운을 보강을 하는 겁니다. 만약에 북쪽 벽면이 이렇게 기울어졌다면 북쪽을 의미하는 건 그렇습니다. 감괘를 걸어서 기운을 보강을 하는 겁니다. 이번에는 욕실로 가볼까요? 보통 설계를 하다 보면 짜투리 공간에 욕실을 넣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래서 이렇게 벽면이 반듯하지 못하고 울퉁불퉁한 경우가 많죠. 그쪽 벽면이 만약에 서쪽이라면 서쪽을 의미하는 태괘를 걸어서 기운을 보강합니다. 만약에 그게 동북쪽이라면 동북을 의미하는 간괘를 걸어서 기운을 보강하는 거죠.
자, 보통 다락방들은 이렇게 천정이 기울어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어느 방향 쪽으로 기울어졌는지를 봐서 거기에 맞는 괘를 붙여서 네, 기운을 보강하는데요. 만약에 서남쪽이었다면 곤괘를, 동쪽이었다면 진괘를 걸어서 기운을 보강하는 걸로 쓸 수 있습니다. 주역을 일상생활에 활용하는 법 참 쉽죠? 이 주역의 괘를 부적처럼 사용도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괘가 좋은지를 알아야 될 텐데요. 지천태 괘는요, 안정과 화합에 좋다고 하고요. 천하동인괘는 나를 도와줄 누군가가 필요할 때, 귀인을 만나고 싶을 때 걸어두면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화천대유괘는요, 뭔가 내가 풍요롭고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고 싶을 때 혹은 인기를 얻고 싶을 때 그때 걸어두면 좋다고 하고요. 산천대축괘는요, 목표 달성을 할 수 있도록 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화지진괘는요, 말 그대로 지는 땅을 의미하잖아요. 땅 위에 불화, 해가 떠오르는 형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돋이라고 하죠. 뭔가를 내가 순조롭게 성취하고 싶을 때 화지진괘를 걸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뇌수해괘는요, 어려운 일들이 모두 풀려나갈 수 있도록 한다고 합니다. 주제별로도 원하는 괘를 걸어둘 수 있는데요. 임신을 원한다면 수뢰둔 괘를, 건강을 원한다면 수화 기재괘를, 그리고 승진이나 영전을 원할 때는 좋은 기운을 가진 괘들을 모아서 걸어두면 더 시너지 효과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풍래입괘, 화풍정괘, 지풍승괘 세 개를 이렇게 걸어두는 거죠. 가정화합이나 결혼을 원할 경우에는 풍택중부, 풍화가인, 택산함괘를 걸어둡니다. 재물이나 부자가 되고 싶을 때는 뇌수해, 지천태, 산천대축괘를 걸어두면 좋은 기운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인기를 얻고 싶거나 뭔가 발전하고 싶을 때는 화지진괘, 천하동행괘, 화천대유괘를 걸어서 두면 좋은 기운을 받는다고 하죠. 이제 다음 시간에는 드디어 주역점 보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어요. 배운 내용 잊지 않도록 꼭 복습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